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신생밴드 아이오딘입니다.
저희는 신생밴드 아이오딘입니다. 저희는 각자 사정 때문에 이렇게 합주 영상 대신 밴드 소개 영상으로 뵙게 되었습니다. 저희 밴드는 총 여섯 명인데요. 사정 때문에 세 명은 이 자리에 출석을 못하였습니다. 유, 우.
음, 음.
음.
멤버 소개를 하자면 건반, 보컬, 드럼, 리드 기타, 서브 기타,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저는 아이오딘에서 건반이자 리더를 맡고 있는 강려원입니다. 옆에 두 분은
저는 <laughs> 아이오딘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정유빈입니다.
저는 서브 기타를 맡고 있는 한별희입니다.
네. 그리고 여기 참석 못하신 분들 중 보컬은 김은서, 리더, 리드 기타는 송윤아, 드럼은 장예진 학생입니다. 저와 송윤아 멤버는 중학교 삼 학년이고 나머지들은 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십니다. 저희 밴드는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만큼 더욱더 열정 있고 신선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밴드입니다. 많은 경험과 도전을 해보고자 여기에 지원했으니 예쁘게 봐주세요.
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제발요.
감사합니다.
제발요. 감사합니다.